실례 좀 할까요?
네, 안녕하세요. 기자 클리퍼입니다.
펜과 수첩은 필수야. 읽어볼까?
티모시 솔팅.
들어가.
상대는 벨저님까지 탱이시지 않을지. 공배전은 공배전은 어, 공배전은 할 게 못 됩니다. 하는 사람도 없을 거고. 중앙에서 물리셨는데, 아, 이거 벨저님이 저를 봤을 수도 있긴 한데 아니네요. 이거는 잡겠죠? 오케이. 티모시님 이쪽에 있었죠? 언덕 내려가신 것 같고. 배틀이 아깝고.
펜과 수첩은 필수야. 읽어볼까? 매트리죠.
뭐야, 론님 잡혔어?
얕보지 말라고.
그리고 나가셨어?
꽤 쓸모가 있구나.
론... 론 뭐지? 그... 론 자동 패시브 샌드맨이 발동되면은 그건가? 그 누운 상태로 일단은 처리가 되는지를 모르겠네요. 어, 이거 저쪽 몰아 넣은 건데? 상대팀 지금 몰렸거든요?
어둠.
그렇지. 컴퓨터는 샌드맨 터지면 가만히 있어? 나이트메어도 썼어요, 상대.
사과하지.
왜 이러시나. 읽어볼까? 실례. 매트리죠. 왜 이러시나.
앞에 티모시님. 아, 이거 돌아가잖아, 이러면. 돌아가진 않았는데. 근데 어떻게 잡은 거지? 우지 경직으로 돌아가지 못하게 하면서 잡으셨나? 잡기 도중에도 우지는 안 나왔으니까.
여기서 나가야겠어.
들어가. 펜과 수첩은 필수야.
카이님 누웠다.
자, 비켜봐.
확실히 티샤하고 같이 쓰려는, 파수꾼을 같이 쓰려는 게 조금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요. 뭐 이제 느낌상이기도 하지만은 실제로 궁극기 끼리의 조합만 본다면은 좋은 거긴 한데 기본적으로 좀 딜이 부족하지 않을지. 티샤가 예전만큼 완벽하게 탱, 물론 지금도 탱 압박하는 능력은 장난 아니긴 한데
안 돼. 잠깐 이거 좀 있어.
카이님 이거, 이거 저격으로 노리실 줄 알았는데 저 이거 뭐야 이거 타워 이거 조준 때문에 저 위치는 보여요. 이러면
들어가.
벨저님 뒤돌아서 갈 텐데 티모시님 쪽 배터리 한 칸 채웠으면 잠깐 빠져요.
안 돼.
뭐야 이건 뭐야. 티모시님 그대로 승천하신 줄. <laughs>
들어가.
괜히 카를로스님 로딩 끝나서 템 다 찍고 사이클론 받기 전에 빠르게 잡아봅시다.
펜과 수첩은 필수야. 아하, 이러면 안 되지. 실례.
나이스.
매트리죠.
이번에, 이번에 공식전을 돌면서 느낀 게 내 클리브는 순수히 일반전용이다. 공식전에는 어 공식전에는 맞지 않아요. <laughs> 전적이 굉장히 처참해. 톡. 카를로스님 오른쪽 라인 보였고요.
매트리죠. 읽어볼까?
이티. 어차피 아군이 조금 같이 녹이는 그림이 나올 거기 때문에 파수꾼의 사거리가 긴 것도 아니고 앞선에 나갈 수 있는 것도 아니라서 이런 젠장.
안 돼.
저거
어,
나이스.
나의 형제.
아, X 누르려는 게 아닌데. <laughs> 카이님은 감사드려야지. 이거 안 떼어주셨으면 저는 그냥 티샤 분신 잘못 때렸을 때 죽었죠. 그리고 무엇보다 아까, 아까 잠깐 했던 얘기로 돌아가자면은 이제 티샤 파수꾼 조합 얘기하고 있었는데, 저러면 일단은 일단은 라인전이야. 둘 다 사거리가 그리 길지 않아가지고 일단 라인전부터. 아, 이거 왜 페, 왜, 왜, 왜 패러독스 안 나가냐? 나 연타했는데? 씨. 아니 아니! <laughs> 억울한 거 많이 보네. 끌어가고요, 한 타이밍. 막탄 알아서 드시겠지. 봅시다. 방 좀 더 둘러도 돼요. 이 바지 정도. 어우. <laughs> 상대도, 상대팀도 저희도 동시에 빠졌네요. 근데 저희가 상대팀 통로로 도는 거를 잘 캐치해가지고 카이님한테 유리하다 보니까 타워까지를 깠네.
형제로 받아주지.
사이클론 맞은 거야? 뭐야? 타루님 맞았나? 이티 이것이 저거밖에 안 다나? 근데 카이님 잘, 잘한다. 뭔가. 음, 궁소리 들었으면 빠졌겠죠?
소용없어.
시야를, 시야를 보자고. 아, 티모시님이 간다는 핑이었구나.
왜 싸움가
아, 뭐야, 저거 진짜야? 분신일 줄 알았지? 진정한, 진정, 진정 이니시다, 저건. 이 한, 한 번 받친 이니시.
갈라버려.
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.
실패하면 이 세상 탱커, 아니 성공하면 이 세상 탱커, 실패하면 저 세상 탱커. 저거 무슨, 이거, 이거 호자시야?
형제로 받아주지.
보자. 되게 평화롭다. 제노도 먹고 리핑도 겁나고. <laughs> 어어? 나 이거 페르소나 없는데 아직? 먹었다. 아이고.
어둠이
어, 저 이거 페르소나가 이 타이밍에 끝나네? 아이고. 안 돼요. 기상기 그만하시고. <laughs>
꽤 쓸모가 있구나.
와, 이거는 또 다크니스 워든으로 살려주셨네. 이거는 파스코님이 살려주셨네요. <laughs> 공식전 내내 루이스만 했더니 우클릭 사정거리가 감이 안 잡히. 루이스는, 루이스는 드라이 그냥 대충 질러도 맞아가지고 편했는데, 이거 클리브가 매트리 이제 이클립스 장갑 유니크 효과가 매트리랑 잭 더 리퍼 전진거리 십 퍼센트인데 이걸 받아가지고 매트리가 이게 오백오십이 돼요. 근데 루이스는 드라이가 기본 사정거리가 오백오십이에요. 물론 타격 판정은 클리브가 더 깁니다. 왜냐면은 매트리를 쓰고 전진하는 게 오백오십이고 전진 끝에 생기는 판정이 좀 더 길기 때문에 이 앞으로 나가는 매트리 판정까지 나오면 좀 더 길긴 한데, 근데 루이스는 기본 사거리가 오백오십에다가 S unique 신발 끼면은 범위가 그 공격 범위가 늘어나요. 그래서 대충 질러도 잘 맞는데. <laughs> 음, 가봅시다.
잠깐 나 좀 보지.
지려. 아이고, 이걸 궁 쓰셔봤자 나이스. 이거 그 뭐야, 사크도 빠져가지고 사실 소자도 해볼 법 하지 않나? 아이고, 최대한 어그로 끌었는데 다시 한번 끌어봅시다. 어차피 제가 없어가지고 제가 어그로 끌어도 큰 상관없는데 이거 카레님이 안 보이네. 나이스. 눕, 눕히고. 나이스. 어, 왜 이렇게 잔렉이 심하지?
형제를 받아주지.
수고하셨습니다. 케어 받아가지고 제노까지 따네. <laughs>